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역사상 최고의 스포츠 선수, 즉 GOAT 논쟁이 지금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 이 주제 한번 짧게 다뤄보겠습니다. GOAT, 네, 염소를 뜻하는 단어기도 하지만 스포츠에서는 Greatest of All Time의 줄임말입니다. 네, 말 그대로 역대 최고는 이란 뜻이죠. 그동안 스포츠에서는 각 종목별로 GOAT 논란은 끊임없이 계속돼 왔지만 모든 종목을 통틀어 스포츠 역사상 최고가 누구냐라는 논쟁이 지금 불붙고 있는데요. 이유가 바로 있습니다. 축구와 테니스에서 새로운 GOAT가 탄생했기 때문인데요. 네, 축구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메시가 아르헨티나를 드디어 우승시키며 축구 황제 펠레를 제치고 축구 GOAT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끝난 테니스 호주 오픈에서 조코비치가 우승하면서 메이저 대회 그랜드슬램 우승 22회로 나달과 타이 기록을 이루면서 사실상 페더러 나달을 제치고 남자 테니스 GOAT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단체 스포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축구에서 새로운 GOAT가 탄생하고 또한 개인 스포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테니스에서 GOAT가 탄생함에 따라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전 종목을 다 합쳤을 때 역대 최고의 스포츠 선수 넘버원 GOAT는 과연 누구일까라는 물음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럼 먼저 각 종목의 GOAT를 한번 간단히 알아보죠. 네, 축구는 반세기 가까이 GOAT에 있었던 펠레를 제치고 드디어 리오넬 메시가 GOAT가 됐습니다. 네, 야구는 야구하면 그냥 베이비 루스죠. 그리고 농구, 역시 농구하면 마이클 조던이 GOAT입니다. 현재 미국 현지에서 그리고 젊은 층 사이에서는 르브론 제임스가 GOAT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르브론이 통산 득점 38,271점으로 1위 카림 압둘자바의 기록에 불과 116점만 남겨놨습니다. 현재 페이스는 3, 4경기만 더하면 르브론이 all-time 득점 1위에 오르고 그러면 조던과의 농구 GOAT를 놓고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겠지만 6번의 파이널에 올라 모두 우승시키며 모두 파이널 MVP를 수상하고 농구를 전 세계적인 인기 스포츠로 만들어낸 조던의 위상을 르브론이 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네, 배구는 GOAT가 쉽지 않은 종목이고요. 물론 김연경이 우리에게는 최고입니다. 네, 그리고 미식축구. 예, 미국인의 스포츠인 미식축구는 지젤 번천이 남편으로도 유명한 명 쿼터백 탐 브래디가 있고요. 아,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이혼했죠. 아이스하키는 캐나다 출신 빙판의 전설 웨인 그레츠키가 있습니다. 농구에 마이클 조던이 있다면 아이스하키는 웨인 그레츠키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슈퍼스타죠. 이 밖에 뭐 개인 GOAT들도 한번 보시죠.
네, 남자 테니스 페나조 시대를 끝낸 노박 조코비치가 GOAT로 인정받고 있고요. 테니스와 함께 개인 스포츠로 인기가 많은 골프는 아놀드 파머와 잭 니클라우스의 라이벌 구도가 있었지만 타이거 우즈가 등장하며 골프 황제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복싱, 마이크 타이슨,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 매니 파키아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을지 모르지만 역시 복싱하면 무하마드 알리죠. 육상의 우사인 볼트와 수영의 마이클 펠프스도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스포츠 GOAT가 있지만 지금 논쟁의 중심은 단연 메시 대 조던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세계 글로벌 최고의 인기 스포츠가 바로 축구와 농구죠. 여기에 메시 대 조던, 조던 대 메시의 논쟁은 20, 30대의 전폭적 지지를 받는 메시와 40, 50대의 지지를 받는 조던으로 세대 간 대결 양상도 흥미롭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재들은 니들이 조던의 그 우아한 fadeaway 슛을 봤냐고 그러고 MZ세대는 신발 장수 아저씨가 어찌 축신 메시에 비비냐고 난리입니다. 자, 그럼 메시 대 조던 과연 누가 넘버원 GOAT일까요? 일단 개인 기록 보면 메시는 월드컵 1회 우승, 챔스 4회 우승, 리그는 라리가를 비롯해 숱하게 많이 우승했죠. 발롱도르 7회, 리그 득점왕 8회, 챔스 득점왕 6회, 월드컵 골든볼 2회, 코파 아메리카 MVP 2회. 그리고 메시는 마침내 월드컵 우승을 들어올리며 화룡점정을 찍었고요. 마이클 조던은 NBA 파이널 6회 우승, NBA 시즌 MVP 5회, 파이널 MVP 6회, 득점왕 10회. 조던의 경력은 한마디로 이거죠. 6번 파이널에 올라 모두 우승, 그리고 모두 파이널 MVP를 차지했습니다. 메시가 최고다라는 주장에 이런 이유들이 많습니다. 축구가 전 세계 1위 스포츠이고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데 따라서 축구에서 최고가 스포츠 넘버원이라는 거죠. 조던이 최고다라는 주장, 실력도 실력이지만 상품성, 즉 농구를 세계화한 조던의 스타성을 능가할 스포츠 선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메시와 조던, 조던 대 메시, 과연 누가 역사상 최고의 스포츠 선수 GOAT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